정말 이분은 우리 자유한국당의 보배이십니다. 자유한국당에서 노동위원장도 하고 계시고요. 또 환경노동위원회 우리 당 간사이십니다. 우리 한국당의 정말로 보배이십니다. 여전사 그리고 정의의 사도이시죠. 바로 이 삭주 출신입니다. 여러분, 임이자 의원님 여러분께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큰 박수로 격려해 주십시오. 여러분 다시 한번 사랑의 박수 크게 한번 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구미 시민 여러분, 저 자유한국당 임이자 국회의원입니다. 다시 한번 인사 올리겠습니다. 네, 저는 오늘 장석춘 의원님께서 이면 우리 구미 좀 온나 이래서 뭐 있습니까? 그랬더니 오늘 황교안 당 대표님과 함께 우리 구미 경제 비전에 대해서 얘기를 하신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조금 있으니 또 비서실에서 전화 왔어요. 오늘 우리 구미시 발전을 위해서 경영인들과 간담회가 있으니 간담회 간사인 임이자 배석하라 라고 해서 제가 오늘 여기에 이 자리에 섰습니다. 자, 존경하는 우리 구미시민 여러분, 그리고 당원 동지 여러분, 우리 구미에서 작지만 강한 남자 누굽니까? 아까 그렇게 피를 토하는 심정으로 막 하는데 이렇게 하면 곤란하지요. 자, 구미시 발전을 위해서 다 빠져나가는 이 기업들이 빠져나가는 이 피폐한 이 구미에서 LG화학을 유치하고 그리고 구미시 발전을 위해서 불출주야 고생하고 계시는 작지만 강한 남자 누구입니까? 조금 낫습니다. 제가 여기 온 보람이 조금 있는 것 같습니다. 다시 한번 물어보겠습니다. 지금 우리 낙동강이 흐르는 물결 속에서 우리 여기도 구미보가 있지요?
네.
구미보를 통해서 농사도 짓고 우리 구미시의 젖줄이지요?
네.
근데 저들은 이 구미보를 갖다가 해체하려고 하죠?
네.
이 구미보를 지키는 남자 누굽니까?
이제 뭐 돼가는 것 같아요. 맞습니다. 장석춘입니다. 저는 장석춘 국회의원님과 어떻게 인연이 되었는가 하면 여러분도 잘 아시다시피 장석춘 의원은 대한민국 최고의 조직인 어디에 위원장을 하셨습니까? LG요? LG는 작지요? 대한민국 100만 조직을 이끌었던 수장, 한국노총 위원장을 했던 수장, 그 사람이 바로 누굽니까? 맞습니다. 그 사람이 바로 장석춘 국회의원이십니다. 여러 가지로 많은 경험을 통해서 한국노총 위원장을 역임하셨고, 그 다음에 또 어떻게 했습니까? 청와대에 가서 특보를 하셨죠. 그럼 여러 가지 두루두루 경험을 다 갖고 계신 분이기 때문에 우리 비록 피폐해지고 비록 노화돼 가는 이 구미공단에 새로운 군불을 지피고 새로운 불을 대서 활활 일어나게 할 수 있는 사람 바로 누굽니까? 네, 맞습니다. 저는 한국노총에서 같이 일하면서 장석춘 의원님과 인연이 됐습니다. 이 장석춘 의원님께서는 정말 많은 우리가 말로는 노동개혁, 노동개혁, 노동개혁 합니다. 그러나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100만 조직이 있는 곳이기 때문에 노동개혁을 하나 하기가 참 어렵습니다. 그 속에서 우리 그때도 대한민국 경제가 그렇게 좋지 않았지요. 2008년도가 뭡니까? 바로 금융위기 왔을 때 아닙니까? 금융위기. 98년도에는 IMF가 왔고 2008년도에는 금융위기가 왔을 때 굉장히 대한민국이 힘들었습니다. 그때 노동개혁을 하지 않았으면 정말 힘든 처지 있을 때 장석춘 위원장이 용기를 내서 노동개혁을 이끌어내고 그렇게 함으로 인해서 노사가 균형을 맞춰서 일을 해낼 수 있도록 이끈 장본인이 바로 장석춘 의원입니다. 그거 아무나 하는 거 아닙니다. 100만 조직이 돌팔매질을 하게 되면은 그거 다 막아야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노동개혁을 이끌어냈던 것은 오로지 여러분 생각을 해보십시오. 2천만 임금 근로자 중에서 한국노총, 민주노총이 소속돼 있는 인원수는 뭐 지금은 민주노총이 상당히 이번 문재인 정권 들어와서 조합을 확보를 많이 했습니다. 그렇다 하더라도 200만 정도 됩니다. 한국노총 100만, 민주노총 100만. 그러면 1800만 노동자.
정말로 이분들은 물론 고봉급을 받고 계시는 아주 고위 전문직에서 일하시는 분도 계시지만 대다수가 최저임금 겨우 받고 그것도 못 받고 이렇게 일하시는 많은 취약계층의 노동자들이 있습니다. 이 취약계층의 노동자들은 누가 보호해 줍니까? 노동조합이 있는 곳에서는 자기네들이 노동상권을 통해서 파업을 통해서 자기의 권리를 쟁취할 수 있지만 나머지 정말 취약계층에 있는 노동자들, 하루 벌어서 하루 먹고 사는 이 노동자들은 파업할 여력도 없습니다. 이분들은 오로지 기업들이 잘 돼서 활성화돼서 일자리를 많이 많이 만들어낼 때만이 이분들에게는 호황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려고 한다면 노동개혁을 해줄 수밖에 없는 입장이죠. 그것을 바로 이끌어내는 사람이 장석춘 의원입니다. 노동자 표 의식하고 자기가 위원장 한 번 더 하려고 한다면 할 수 있겠습니까? 못합니다. 모두가 yes 할 때 no 할 줄 아는 사람, 모두가 no 할 때 yes 할 줄 아는 사람, 이 사람이 바로 장석춘 의원입니다. 박수 한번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 저 TV에서 많이 봤죠? 그 중에서도 다 알죠? 그죠? 실제로 지금 TV에서 보는 거와 실제로 보는 게 어때요? 실물이 더 이쁘죠? 실물이 더 이쁘죠? 제가 그런 얘기 많이 들어요. 그래서 어떤 분은 그런 얘기해요. 언론이 전부 다 민주노총에 장악되고 다 좌파에 장악되다 보니까 이렇게 이쁜 임이자 의원을 이따만하게 못생기게 이렇게 내보내는구나 이렇게 해요. 동의하십니까? 제가 TV에서 나오는 것보다 더 이쁘지만 마음은 더 예뻐요. 제가 저는 옆 동네 경북 상주 그 하북면 동단리에서 살다가 그때 당시에 제 기억으로는 박정희 대통령께서 무장공비 침투와 이런 문제들이 왕왕 발생됨으로 인해 가지고 파견민들을 이렇게 다 내려보내는 그런 정책을 썼어요. 그래서 경북 상주에서 제가 그 골짜기에서 살다가 많이도 못 가고 그 밑에 동네로 하서면으로 와서 제가 거기서 쭉 고등학교까지 졸업하고 사회에 나가서 국회의원이 되고 다시 이제 고향으로 돌아왔습니다.
그런데 이처럼 초년이잖아요. 그죠? 초년. 더 심하게 얘기하면 저는 하전민의 자녀이기 때문에 마운틴 걸입니다. 마운틴 걸. 이 마운틴 걸이 산전, 수전, 공중전, 습전 다 겪고 대한민국 국회의원이 되어왔으니 얼마나 제가 멘탈이 강하겠습니까? 굉장히 멘탈이 강하고 또한 제가 대한민국 국회의원 아니었습니까? 이랬던 저도 문희상 그 국회의장이 얼굴 손을 대는 순간에 확 심장이 쿵 하고 떨어지는 그런 아주 심한 모멸감이 느껴지더라고요. 그래서 도저히 이분을 용서할 수가 없다. 그러면서 또 한번 뒤를 돌아봤습니다. 혹시 내가 강자로 있으면서 나보다 약한 사람들에게 나는 이렇게 한 행동이 있었는가 없었던가 한번 이렇게 뒤돌아보게 됐습니다. 아무리 강자라도 약자에게 그렇게 하면 안 되는 거죠. 용서해서 되겠습니까? 용서하면 안 되죠? 제가 지금 고소해놨는데 저는 불러다가 우리는 불러다가 조사를 하면서 아직 윤희상 의장은 끝발이 있어서 그런지 아직 조사조차도 안 하고 있습니다. 빨리 조사해야 맞죠? 조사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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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번 제가 여기 와서 한번 여러분들 많이 계시길래 한번 힘 한번 용기 한번 내봤습니다. 지금 세상이 문재인 대통령은 본인이 정권을 잡으면서 기회는 평등하고 과정은 공정하고 결과는 정의로우리라 라고 하면서 나라다운 나라를 만들겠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기회는 평등하지 않을 뿐더러 과정은 불공정하고 결과는 아주 부정의합니다. 한 사례로 보게 되면 이렇습니다. 여러분들도 뭐 청문회 할 때마다 보셔서 알겠지만은 이 사람들 전부 다 자기 자식을 다 자사고 보냈어요. 뭐 전부 다라고 못하겠습니다만 거의 다 자기 자식은 자사고 보내고 그 반미 반미 하면서 다 미국 유학 보낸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자사고 없애겠다고 합니다. 공정하지 않다고. 원래 공정의 잣대가 뭡니까? 공정이 뭡니까? 공정은 같은 것은 같게 다른 것은 다르게 하는 게 공정 아니겠습니까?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 저도 비정규직 다 정규직 시켜주는 거 저도 뭐 다 좋아해요.
근데 그게 공정한 겁니까? 누구는 숱하게 밤새서 공부해서 공부해서 시험 봐서 합격해서 들어가서 정직을 했어요. 근데 어떤 분들은 또 그냥 아름아름 아름아름 들어가서 비정규직으로 있다가 정규직에서 똑같이 대우해달라 데모하고, 이건 공정하고 거리가 먼 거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이건 공정한 게 아니에요. 그러다 보니까 대통령은 대통령 당선될 때 공약으로 분명히 비정규직을 정규직화 해주겠다라고 했기 때문에 거기에 현혹돼서 찍었던 노동자들은 약속 지켜라 라고 하는 겁니다. 그 지키지도 못할 약속을 해놓고 이걸 공정이라고 얘기한 문재인 대통령이 나빠요, 안 나빠요? 나빠요, 안 나빠요? 나빠요. 나쁜 거죠. 예? 지금 대한민국은 민주노총 세상입니다. 원래 노동조합을 보게 되면, 역사를 보게 되면 좌파가 먼저 만들어졌습니다. 조선노동조합 전국평의회라고, 정평이라고 들어보셨죠, 여러분들? 우리 연세 드시고 어르신들께서는 아시겠는데, 좌파가 조선공산당, 공산당 재건을 위해서 모든 공공기관에 있는 그 토지 국유화 하기 위해서 먼저 만들어진 게 그 좌파 노동조합이 먼저 만들어졌습니다. 그래서 이 좌파 노동조합을 대응하기 위해서 우파 김구 선생님을 비롯해서 만들어 놓은 노동조합이 대한독립촉성총연맹이라고 해서 대한노총이 만들어지게 됩니다. 이게 이제 한국노총의 전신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민주노총은 좌파의 성향을 두고 있는 그 뿌리가 그대로 와서 지금 민주노총이 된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민주노총의 선언문과 강령, 기본 과제를 보게 되면 이건 바로 사회의 급격한 혁명을 통해서, 이를테면 뭐 촛불 집회 같은 경우를 갖다가 그 사회적 급격한 혁명이라고 좀 칭하기는 그렇습니다만은 어떤 그 사회 대큰 혁명을 통해서 사회주의로 가자라는 게 그네들의 노선입니다. 그 내용을 들어보면 첫째, 언론 장악부터 나옵니다. 언론을 다 장악하고, 그리고 나서 정치에 우리가 직접 나서자.
정치에 직접 나서서 끌려간다면 선거 제도를 개선해야 된다. 그리고 절대 주한미군 철수. 거기에 보면 그런 모든 부분들이 자세히 나와 있습니다. 한마디로 말씀드리면 사회주의로 가서 공산화로 가겠다는 거나 다름이 없습니다. 그래서 무섭다는 것이고, 그래서 패스트트랙을 막기 위해서 한국당이 그렇게 몸부림쳤던 것입니다. 여러분. 박수라도 달라고 해요. <laughs> 얼마나 그 선거 제도를 이 사람들이 지금 대부분의 민주노총을 보면 국민파가 있고 현장파가 있습니다. ML파, PD파가 있는데 현장파는 급격한 혁명을 통해 가지고 노동자 세상을 만들겠다고 하기 때문에 어느 누가 타협이 필요 없습니다. 얘네들이 보는 눈은 민주당도 아니다. 그러면 이 사람들이 추구하는 정당은 대부분 보면 민중당이나 노동당입니다. 민중당, 노동당 후보들이 없을 때 선택하는 게 정의당입니다. 지금 민중당, 노동당 있지요? 대한민국에 있습니다. 그러면 이 사람들이 최소한도 자기네 세상을 만들어 나가려면 일단 정치권 안으로 들어와야 되는데 그 방법은 연동제밖에 없습니다. 지역구 선거에서는 자신들이 없지요. 그래서 자기들 말로는 진보라고 합니다만 그 상태로 가게 되면 퇴보입니다. 퇴보. 저는 퇴보라고 생각합니다. 그애들끼리 연대해서 연동형 비례대표제를 반드시 승사시켜서 자기네들이 교섭단체를 이뤄내고 들어와서 그에 따라 있는 자기네들 강령에 있는 모든 것을 하나하나 실천해서 사회주의로 간다는 겁니다. 이거 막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여기에 대해서 가장 앞장서고 계시는 분이 우리 여기 백승주 옆 동네 국회의원 오셨습니다. 박수 한번 주시기 바랍니다. 백승주 의원 오셨습니다. 정말 무섭습니다. 여러분들도 매스컴을 통해서 잘 아시다시피 문재인 정권 들어오자마자 개헌한다고 난리 법석쳤죠. 무섭습니다. 잘 들으셔야 됩니다. 이 개헌을 통해서 자유를 말살하려고 했습니다. 자유를 말살시키고 이 자유를 빼기 위해서 자유를 빼면 사회주의로 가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 소련의 몰락을 받고 동구권의 몰락을 받지 않습니까?
우리 국민을 그렇게 도탄의 구덩이로 끌고 들어가려고 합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것만은 안 된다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그게 저네들이 첫 번째 실천하려고 했는 게 패스트트랙을 통해서 선거법 그냥 통과시켜서 연동제로 가겠다는 겁니다. 이거를 막기 위해서 결과적으로는 자유를 지키기 위해서 한국당이 그렇게 몸부림치면서 싸워냈던 것입니다. 우리 여기 오시지 않은 한국당 국회의원들에서 박수 한번 주시기 바랍니다. 사실은 제가 한 20분 동안 하도록 돼 있었는데 우리 또 존경하는 백승주 의원님께서 오셨기 때문에 저는 제 말씀 많이 있습니다만은 여기까지만 줄이고 두서없는 말씀을 잘 들어주셔서 감사드리고, 제가 누구라고요? 맞습니다. 잊지 마시고 옆 동네에도 많이 전달해 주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우리 당의 보배입니다. 상주 출신 임이자 의원님께 다시 한번 감사의 박수를 주시면 대단히 고맙겠습니다. 고맙습니다.